이번 시간에는 그 OpenGPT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 그 OpenAI에서 발표했던 그 Open Store, Open GPT를 기반으로 한 그 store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GPT 그 Stores 해가지고 설명을 그 드리는 비디오를 하나 만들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거에 어떻게 보면 무료 버전. 그 GPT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게 OpenAI에서 만든 그 GPT라는 게 그 기본적으로 그 챗봇인데 어떤 특정한 도메인, 특정한 영역에서의 어떤 내용에 대해서 잘 대답을 하고 성능이 좋은 그런 그 챗봇을 만드는 그런 tool의 이름을 이제 GPTs라고 해서 OpenAI의 GPTs라고 만들었었는데, 이게 OpenGPTs라고 해서 그 OpenAI의 GPTs를 이제 오픈 소스로 구현을 한 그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게 framework 있고요. 그게 이제 OpenGPTs라는 거고, 그게 말씀드린 것처럼 OpenAI에서는 GPTs하고 뭐 GPT Store 같은 거를 다 유료 버전으로 팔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subscription을 해서 뭐 매달 프리미엄 그 가입을 해야 사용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무료 오픈 소스를 이용해서 별도의 시스템으로 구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GPT 같은 것들을 만드는 그런 플랫폼을 어떻게 보면 무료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런 기능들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약간 중소규모 이상의 대기업에서는 아무래도 많은 필요가 있을 거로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GPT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특정 영역, 지역에 대한 도메인에 대한 지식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거에 관련된 채팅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잘해주게 만드는 그런 도구인데, 뭐 잘 아시겠지만 대기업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그 사업 직무라든가 업무에 대한 구분들이 나누어 있죠. 지난번에는 GPT Store 얘기해 드릴 때는 그 자전거에 관련된 뭐 도메인을 하나 만들어서 자전거 뭐 동호회라든가 자전거 스펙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조금 더 잘하고 하게 하는 GPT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대기업의 예를 들면 뭐 가장 요즘 흔한 거 많이 쓰이죠. 법률 자문, 뭐 대기업 같은 경우는 법률팀이 있으니까요. 법무팀. 그래서 법무팀에서 뭐 계약을 검토한다든가 새로운 어떤 뭐 협약을 한다든가 이런 거 할 때 필요로 되는 그런 검토 지식들 또는 뭐 다른 외부가 하고 계약, 파트너스들하고 계약을 할 때에 필요한 주의사항이라든가 뭐 회사 정책에 대한 내용 뭐 이런 것들을 당연히 궁금하고 어떻게 보면 사내에서도 질문을 많이 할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GPT로 만들어 놓으면 법무 GPT에서 만들어 놓으면 회사 내에서 회사 데이터나 정보들이 회사 내에서만 사용이 되겠죠. 그런 데이터들을 이용을 해서 GPT를 만들 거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소요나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런 거 할 때 이제 OpenAI의 GPT를 쓸 수도 있긴 하겠지만 보안이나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되는 대기업 입장에서는 굳이 그런 거를 GPT, OpenAI에게 돈을 주면서 또 보안의 리스크가 있으면서 사용하기에는 좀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픈 소스로 구현이 된 그 GPT, OpenAI 그 GPTs 같은 것들을 오픈 소스로 사내에서 직접 그 시스템을 구축을 한다면 사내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수요 가치가 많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구글에서 이렇게 OpenGPT 쳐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LangChain AI sub 프로젝트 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눌러보면 여기 GitHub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판을 열어놨는데, 네, 여기 이제 OpenGPTs에 대한 GitHub repository고요. OpenGPTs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오픈 소스고, 네, 여기도 나오네요. OpenAI의 GPTs와 같은, 예, OpenAI의 GPT와 같은 GPTs와 같은 것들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오픈 소스 예, 프로그램이고, 예, LangGraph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당연히 이제 LangChain과 LangServe, LangSmith, LangChain을 기반으로 한 만들어진 그런 오픈 소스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네, 뭐 많이 쓰이고 있다. 네, 그런 거고, 네, 여러 그런 tool들이나 뭐 vector DB나 뭐 retrieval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을 뭐 다 오픈 소스니까 당연히 오픈 소스에 맞게 본인들이 다 custom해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예, full control을 준다. 그래서 뭐든지 다 바꿀 수 있다. 그렇죠. 오픈 소스니까. 예, cognitive architecture고 어플리케이션 그런 것들을 엄청나게 본인들에 맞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가장 기본적으로는 네, 세 개의 implementation을 기본적으로 제공하는데 assistant와 RAG 그리고 챗봇 기능인 거죠.
기본적으로 이제 채팅, 그 챗GPT와 같은 assistant, tool 기반의 assistant를 만들어서 여러 tool들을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 그리고 RAG라고 해서 그 document나 관련된 서류 데이터들을 또는 뭐 vector DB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해서 관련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응답해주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챗GPT와 같이 그냥 normal하게 prompt engineering 같은 걸 하거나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채팅으로 바로바로 대답을 해주는 그런 방법, 이런 세 가지의 방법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이런 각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이 URL을 데모 페이지 뭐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키리 기억이 simple hosted 버전 있죠. 이 버전들 제공을 하고 있고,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네, 뭐 설치하고, 그쵸. 이게 거의 open standalone 어떻게 보면 서비스 시스템이다 보니까 backend하고 front가 다 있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중간에 뭐 여기 같이 Redis DB라든가 뭐 예, 데이터베이스 vector DB라든가 뭐 필요로 하는 그런 tool들이나 외부 인터페이스도 OpenAI라든가 API 키라든가 이런 것처럼 외부에 필요한 키들을 다 연결을 해서 이렇게 환경 설정을 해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뭐 LangSmith 뭐 이런 것도 필요하고, 예, 이런 것들을 쭉 할 필요가 있고, 예, 뭐 Docker를 가지고도 바로 설치하고 실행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거를 이렇게 구성해서 설치할 수도 있다는 거고, 어떤 기능들이 있느냐. 네. 예, 그 OpenAI 그런 기능들 가지고 쭉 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sandbox에서 provide environment input test, 예, 뭐 다양한 이런 그 챗봇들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들을 이제 적용을 해보고 테스트할 수 있는 거죠. OpenAI 챗 GPT, 뭐 GPT 3.5 터보, 뭐 4.0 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챗봇들, LLM들 이런 것들도 테스트해 볼 수 있다는 얘기 같고요. Custom action, 당연히 이제 local 만약에 시스템을 이렇게 GPT 하나의 기업에 우리 회사의 그런 GPT로 만든다고 하면 당연히 custom API들, 액션들을 만들어서 활용을 해서 액션 만들 수 있겠죠. 사내 뭐 전자문서라든가 사내 시스템에 연동을 한다든가 이런 기능들을 많이 만들 수 있겠죠. 예. 네, 뭐 파일들, 자료들도 그렇고 tool들, 예, 여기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예, repository 지금 이게 지금 open GitHub repository인데 그래서 여기 backend, frontend가 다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open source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 수정해서 custom해서 만들 수 있고요. 앱에는 LangServe 코드가 있고 패키지로 또 이렇게 들어있다. Front backend로 나눠져 있다. 그리고 당연히 customize 해서 얼마든지 cognitive한 아키텍처를 만들 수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네, 그래서 뭐 assistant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된다. 나와 있죠. 3.5랑 뭐 Claude 뿐만이 아니라 Claude나 Gemini까지 다 쓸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예, tool도 아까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런 것도 쓸 수 있다라는 거고, 요게 이제 assistant 형태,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형태, assistant, RAG, 그 챗봇 형태였는데, assist 형태는 이렇게 쓸 수 있다. 기본적인 flow나 그런들은 이렇게 되고, input 받은 내용들을 가지고 LLM이 처리를 해서 어떤 tool을 사용할 건지 tool을 쭉 사용한 다음에 결과를 받아서 아웃풋으로 전달해주는 예, 이런 형태로 이제 구현을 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클릭하는 바람에 넘어갔는데, 네, 그래서 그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앱, 에이전트 형식으로 보면, 예, assistant 형식으로 보면 이렇게 이런 구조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RAG bot, 아까 RAG bot을 이용을 해서 그 관련된 문서라든가 저장된 DB, 벡터 DB라든가 이렇게 추가 관련된 지식, knowledge를 가지고 좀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린 거고, 네. 뭐 이게 일반적인 내용이죠. 예, 이렇게 input 받으면 관련돼서 retrieve 갖고 오고 그와 함께 LLM에 전달해서 아웃풋을 가지고 출력을 내보내는 이런 형식으로 된다는 거고. 네, 뭐 챗봇은 뭐 당연히 예, input 받아서 LLM에 던져서 아웃풋을 받아오는 아주 기본적인 flow를 뜨게 됩니다. 네, LLMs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굉장히 여러 가지의 예, 그 LLM 모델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예, 그런 거 사용할 때 필요한 설정들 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고 tool을 사용할 때도 예, 이런 설정들을 해야 된다. 필요하면. 네, 이렇게 액션 서버라든가 Canny action, Canary action, 예, Canary action이라든가 뭐 이런 하여튼 필요한 tool들에 따라서 이렇게 필요한 환경 설정 값들을 좀 입력을 해주면 예, 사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뭐 search도 있고요.
예, 이렇게 쭉 해서 하는 거고, 예, 그렇게 하는 거를 이제 deploy 하면 클라우드에 아예 이제 deploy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클라우드에 deploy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한 다음에 카피를 실행시키고 Cloud Run 하면은 이런 명령을 실행시키면 8000번 포트에서 동작한다 된다 하는 거고, 당연히 Kubernetes에서도 예, 여러 instance에 돌릴 수 있겠죠. 예, 이런 방법들이고요. 뭐 그냥 기본적으로 쭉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에 여기 그래서 여기에서 제시하고 있는 샘플 네, 여기 키 링크에서 샘플 hosted 버전 이걸 보면 예, 팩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그 봇을 우리가 만드는 GPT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봇 이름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고, 더 저장을 하면 이게 설정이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때 봇을 만들 때의 종류가 세 가지라고 그랬죠, 아까. 그 뭐 assistant와 RAG와 챗봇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고, 그래서 assistant 같은 경우에는 네, 뭐 필요한 것들 넣는 거죠. 그래서 뭐 이 어떤 식으로 사용할 건지 여기 보시면 이제 tool들, 어떤 tool들을 사용할 것인지 아까 그 설정하는 파일들에서 설정 중에서 어떤 tool들에 필요하면 tool들에 대한 API나 값들을 넣어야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죠. 뭐 액션 같은 걸 이제 Canary를 통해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 클릭을 하면 예, Canary에서 또 제공하는 그런 API들 연결을 해서 할 수 있고요. 예, 이건 RuboCop이라는 또 이런 약간 RPA 같은 그런 tool들하고 연결할 수도 있고, 네, 예, DAG, 네, 웹에서 서치하는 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다 그런 외부 그런 tool들 같아요. 예, search, Tavily search engine이고, 뭐 위키피디아 엔진, 그 연결하는 API고, 예, 유튜브 서치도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내가 쓸 그런 것들을 갖고 오는 거예요. 뭐 Tavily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안 만들었었는데, 예. Tool confirmation, 아, 근데 그쵸. 그죠. Tool exclude 하면 날라갔겠죠. 그렇죠. 그 it will be excluded 음, 그쵸. Automatic 자동으로 에이전트에서 호출해서 할 수 있도록 no를 설정을 할 거고요. 여기서는 간단한 서치만 해보려고 Tavily 설정을 해봤고, 뭐 에이전트 타입도 설정할 수 있죠. 우리 LLM 모델을 뭘로 할 건지 뭐 바꿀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바꿔보고, 요거는 네, instruction도 넣을 수 있으니까 영어로 써도 될 것 같고 한글로 써도 될 거예요. 기상 날씨 전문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줘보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사실 지금 기상 전문 챗봇이라고 방금 만든 게 설정이 됐고, 요건 아까 tool Tavily tool을 이용해서 만든 거죠. 그래서 여기 밑에서 이제 바로 메시지를 보내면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찾았나요? 그래서 지금 서울의 날씨는 어때? 이렇게 sending을 해보면 네, 여기 AI가 그 Tavily search engine을 이용하는 게 나오죠. 그래서 tool이 결과가 받은 JSON을 받게 되고 현재 날씨는 응답을 하게 되는 거죠. 현재 날씨는 응답 아니면 시간대면 높습니다. 뭐 이런 이제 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결과들, 그 API로부터 Tavily API tool로부터 받은 결과물들, 내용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외부 API를 사용하는 tool들을 이렇게 간편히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만들 때 아까 그 요거 I를 누르면 다시 만들 때의 환경으로 돌아가거든요. 눌러보시면 여기 지금 없긴 했는데 그래서 요 지금 가상 챗봇 요거는 assistant 형태로 만든 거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 그리고 RAG 형태로도 만들 수 있어요. RAG 형태로는 뭐냐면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문서나 벡터 DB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뭐 PDF나 엑셀 파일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관련된 문서 파일들이 있으면 그 문서들을 업로드를 해서 어떤 그 문서에 기반을 한 그런 답변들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챗봇을 만드는 게 RAG 챗봇인데 그래서 아까 챗봇 만들 때 그 RAG로 만들고 이게 지금 네, 이게 지금 저기 상용은 아니라서 기본 예라서 예전 걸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 같은데, 여기 기본 소득공제 요 챗봇을 제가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차피 또 만들어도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예, 여기 뭐 소득공제 챗봇 뭐 이렇게 만들고 RAG 형태로 만들게요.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RAG 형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일들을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다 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여기 RAG 형태에서는 여기 이제 파일을 추가하는 부분이 들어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txt, csv, html, docs, pdf 뭐 이런 것들을 여기 10메가 제한이긴 한데 올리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테스트로 했던 게 2023년 연말정산 관련된 자료들을 좀 기준들 있잖아요. 그걸 좀 다운받아 받았고, 여기에서 이제 어떤 거였죠? 아, 요거였나? 아니, 국세청이었나요? 아, 요거였나요? 눌렀더니 다운로드 받은 게 요거고요. 이 근로소득 연말정산 요약표라는 PDF 자료를 다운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름이 지금 이제 부산청 이렇게 된 이름인 거고, 그래서 여기서 GPT를 만들 때 그걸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어디 갔었죠? 첫 번째였나? 네, 뭐 여기서 다시 만들게요. 여기네. 그 RAG에서 여기서 RAG로 선택을 하고 지금 GPT를 만드는 거예요. 소득공제 챗봇이라고 만들고 RAG 형태로 하고, 여기에서 클릭을 해서 방금 봤던 부산청 저 소득공제 자료, 예, 요거를 업로드를 하고요. 요 업로드 된 거를 기반으로 좀 대답을 해달라 그런 거고요. 네. 요약 게시 요 파일이고요. 뭐 써줘도 되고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뭐 다른 걸로 바꾸셔도 되고요. 이렇게 놓고 저장을 누를 때, 아까 설명 안 드렸던 요 이제 퍼블릭이라고 하는 걸 누르면 사실은 요런 edit, 지금 이 챗봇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까 보였던 테스트 채팅, 이렇게 채팅을 제공하는 창만 링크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퍼블릭 하게 되면 나중에 create 하게 되면 카피가 돼서 요 별도 링크들이 나오고, 링크만 전달을 해서 어떤 시스템에 등록을 한다고 하면 이 소득공제용 챗봇의 유일한 그 접속 경로가 되겠죠. 그래서 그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채팅을 create 해가지고 관련된 소득공제 쭉 관련된 물어볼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이브를 눌러보면 지금 이제 요 자료와 이런 것들이 다 올라가겠죠. 서버에 올라가면서 소득공제 봇이 만들어졌고, 예, 아까 그래서 copy public link라는 게 하나 생겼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전달을 하면 요 지금 소득공제 챗봇에 접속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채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여기 소득공제 챗봇에서 한번 제가 올라갔을 때 물어봤던 게 이거였어요. 23년도 소득공제 연말정산 이거였는데, 예, 기본 공제 중에서 예, 부양가족 뭐 1인당 얼마냐, 이 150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걸 한번 물어보는 거죠. 과연 이렇게 정답을 이야기를 하는지, 잘 이 문서를 활용을 해서 대답을 하는지를 이제 알아보는 거고요. 그래서 예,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질문을 하는데 여기가 지금 소득공제 챗봇이죠. 기본 공제의 경우 가족 이건 없죠. 가족 1인당, 아, 부양가족 1인당 얼마인지, 부양가족 1인당 금액이 어떻게 돼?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네, 여기 retrieve를 해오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retrieve 해온 정보들이 이렇게 네 가지를 retrieve를 해왔네요. 그리고 이 데이터들, 정보들과 함께 LLM에 전달을 해서 나온 결과가 기본 공제의 경우 부양가족 1인당 금액은 150만 원입니다. 라고 해서 아까 우리가 여기 150만 원 예상을 했었죠. 우리가 어떤 150만 원이라는 답을 해야 정상적인 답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이런 것들을 잘 대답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문서 기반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기업에서 어떤 관련된 자료들을 과거에 뭐 품의했던 자료, 과거에 전달했던 이메일 또는 뭐 사규라든가 가이드 같은 문서들 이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올려서 챗봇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굉장히 심플하고 쉽게 챗봇을 만들 수 있는 툴을 제공하는 게 바로 예, OpenGPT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전트 부분하고 그 RAG 부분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new 챗봇에서 네, 그냥 에이전트 그냥 챗봇의 경우에는 뭐 사실 특별한 건 없어요. 그 기존에 우리 그 뭐죠? 그 뭘까요? 요 챗봇의 경우에는 기존에 그 챗봇들하고 뭐 똑같죠. 근데 여기 이제 뭐 예를 들면 조금 더 약간 전문적인 내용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줄 수 있겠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챗봇을 간단하게 뭐 문서도 없고 어시스턴트나 이런 것도 다른 것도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간단한 지식 뭐 내용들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반적인 내용들 그런 것들은 이런 챗봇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근데 잘 활용을 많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 왜냐하면 전문적인 영역이라든가 질문을 굳이 해야 되는 이유가 없잖아요. 뭐 이런 건 어떻게 보면은 그냥 OpenAI의 챗GPT나 이런 다른 그런 그 서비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일 거기 때문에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그런 식의 그런 챗봇도 쉽게 만들 수 있다. 이것도 뭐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챗봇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네, 뭐 LLM 모델 뭘 쓸 건지 정하고, 사실 여기 이제 instruction을 좀 넣으면 좋겠죠. 조금 더 specific 하려면 아까 여기서도 기상 정보라든가 뭐 예, 그런 것들을 넣을 수는 있겠죠. 근데 아무래도 뭐 이렇게 넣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게 할 수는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챗봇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챗봇에서 만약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기본 이제 는 가족 인당 얼마인가요? 이렇게 질문해 보면 네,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그쵸. 이거는 일반적인 챗봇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에서의 연말정산 기본소득에 대한 질문으로 얘기를 했고 거기에 대한 금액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네요. 이거는 다행히 그래서 2022년의 기준이 150만 원이었다. 근데 변경될 수 있으니까 확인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왔죠. 일반적인 챗봇이니까. 아까 그 RAG 같은 경우에는 그 문서를 기반으로 답변을 했기 때문에 아주 금액이 얼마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답을 해줬는데, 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RAG 기반의 챗봇은 명확하게 인당 금액을 얼마입니다. 딱 해줬는데, 일반적인 챗봇의 경우에는 이제 불확실성이 있는 거죠. 그런 근거도 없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쭉 내용을 그렇게 이해했다고 얘기를 해주고, 일반적으로 그렇고 22년에는 이랬다. 그렇지만 조금 더 잘 알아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OpenGPTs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그 GPT Store에서 그 만들고 공유하고 하는 것처럼 GPT를 만들어 봤고요. 그 GPT를 만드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었다. 그래서 assistant형, RAG형, 챗봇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고 이렇게 챗봇을 만들고 GPT를 만들고 public하게 공유를 하면서 어떤 챗봇을 활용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만들어 드렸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무료 오픈소스로 기업 내부적으로 이런 시스템을 구성을 한다면 뭐 부서별로 어떤 챗봇을 만들거나 질문이 오는 것들 Q&A 같은 것들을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쉽게 일반 직원들이 뭐 IT 전문가가 아니어도 되죠. 지금 보신 것처럼 뭐 간단하게 문서 올리고 뭐 챗봇 연결하고 뭐 관련된 내용들 instruction들 적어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챗봇으로 만들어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그리고 네, 아까 그 관련된 연결 toolkit 중에서 can이라고 하는 것들이 Canary라는 게 있어서 말 찾아봤던 거고요. 네, 이거 제가 이전에 만들어 봤던 거, 그리고 이것들은 지금 방금 설명드렸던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엔, 다른 시간에는 아마 이런 것들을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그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이 오픈소스 프로젝트라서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 새로운 된 기능들도 추가도 되고, 커넥터들이나 이게 툴들, 뭐 아까 그러한 것들도 굉장히 발전하고 있어서 굉장히 예, 좋은 것 같습니다. MIT 라이선스고, 예, front backend까지 다 소스를 봐가면서 고쳐가면서 custom하게 만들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예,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